자, 진행할게. 자, 이 사람은 자, American Social Psychologist니까 자, 미국인 사회심리학자였는데 자, 얘는 뉴욕시티에서 1919년에 태어났다는 거야. 자, 러시아 이민자 가정에서 말이야. 됐죠? 자, 그래서 대학원생으로서 자, 이 대학의 대학원생으로서 자, 얘는 영향받았다는 거야. 이 사람의. 이 사람은 누군데? 동격이야. 뛰어난 사회 심리학자였대. 그래서 자, 거기에서 이 대학을 졸업한 이후에 자, 그는 있잖아. 자, 교수가 되었다는 거야. 요 대학에서 이 시기에 말이야. 됐죠? 자, 그는 자, 옮겼다는 거야. Stanford University로. 그리고 거기에서 자, 그는 계속 그의 연구를 진행했대. 사회 심리학에 관한 그의 연구 일을 계속 진행했다는 거야. 자, 그래서 자, 그의 사회 비교 이론은 자, 그에게 상당한 명성을 안겨다 주었다는 거지. 됐죠? 얻어다 주었대. 자, 이 사람은 적극적으로 참여했대. 국제학술 협력에 참여를 했어. 자, 그 다음에 이 시기에 자, 그는 그의 관심을 역사 분야로 옮겼다는 거지. 자, 그는 가장 많이 인용된 심리학자 중 한 사람이었다는 거야. 20세기에. 자, 이 사람의 이론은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거야. 심리학의 오늘날에. 됐죠? 오늘날 심리학에 중요한 역할을 했대. 자, 그래서 자, 이민자라는 뜻. 괜찮죠? 자, 그래서 러시아에서 이제 미국으로 이민을 온 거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영향을 받았다. 수동태 주의. 그 다음에 뛰어난 주도적인 단어주의. 자, 그 다음에 관계부사 뒤에 완전한 문장. 주어, 동사, 목적어의 완전한 문장이다. 됐죠? 자, 요 자리에 which 쓰면은 돼? 안 돼. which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 나와줘야지. 그 다음에 자, 얻다라는 단어. 그치? 자, 여기서 수여동사로 쓰였어. 수여동사로. 그래서 간접 목적어, 지금 직접 목적어가 나온 거야. 됐죠? 그에게 상당한 명성을 안겨다 주었다. 됐죠? 자, 요 정도 보면은 문제 없지 않을까. 자, 빠르게 진행했어요.